조금 분할 매수로 조금 비중을 조금 더 한번 더 태워도 상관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솔루엠 되겠습니다. 솔루엠 코드번호 248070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8월 11일 오후 1시 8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보자. 오늘은 솔렘이라는 종목이 지금 현재 21선을 이탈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지수가 안 좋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물의 외국인의 선물 포지션이 지금 현재 내일이 이제 옵션 만기일인데 일단 하락 베팅을 조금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선물을 매도를 하다 보니까 반대 포지션인 현물을 사줘야 되는 게 원래 규칙적으로 좋은 시장인데 지금 현재는 비정상이다. 비정상 시장을 보고 있다. 선물과 외국인의 선물 지수와 그리고 현물 지수를 판다라고 하는 것은 주가를 하방으로 내려 꽂으라는 그런 얘기들이 되겠고요. 지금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은 21선 이탈을 했죠. 21선을 이탈을 하면서 전 종목들이 조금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 되겠고, 일단 코스닥 종목이 조금 강해요. 중소형주 쪽으로 조금 강하다. 중소형주는 지금 코스닥이 21선을 지켜주면서 양봉으로 돌아나가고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중소형주 쪽으로 좀 수급이 쏠린 다음에 다시 조금 대형주 시장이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오늘 중국 증시 어떤가요? 중국 증시가 빠지나? 중국 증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행히 올라오고 있고, 쌍바닥 찍으면서 조금 전고점 돌파를 해줄 수 있을지 오장 늦게 계속적으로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자. 지금 현재 솔렘이라는 종목이 수급이 기준봉을 세우면서 외인 기관에 양매수가 들어왔어요. 근데 지금 현재 외국인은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정확하게 수급이 들어왔던 양봉의 시가를 이탈을 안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반등 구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가 부분이 61선 근처입니다. 61선 근처.
조금 60일선 근처 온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사신 분들이나 여기서 사신 분들 조금 분할 매수로 조금 비중을 조금 더 한번 더 태워도 상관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어떤 선을 기준으로 했는데 이 선을 3박 4일 동안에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냐에 따라서 세력들의 물량이 아직도 있다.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예전에 이제 솔루엠이라는 종목이 예전에 이제 상한가로 이제 기준봉을 세워놓고 중심선을 이탈했던 적이 있어요, 여기서. 그래서 한 3박 4일 동안 다시 한번 돌아온다라고 한다면 세력들의 물량이 아직도 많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빠졌지만은 1박, 2박, 3박으로 해서 다시 올라왔고, 여기도 빠졌지만은 1박, 2박, 3박 해가지고 다시 올라왔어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해서 돌아나가는 그런 측면이 되겠는데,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3박 4일이 뭐냐면 3박 4일 이상을 깨지게 되면은 여기에 매물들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러면은 세력이나 외인 기관들이 다시 이 물량을 딛고 올라오는데 굉장히 많은 돈이 들일 수가 있다. 근데 3박 4일 안에 올라온다라고 한다면 개인 물량만 털고 올라갈 수가 있다. 왜냐하면은 미수가 있죠. 미수. 3일 동안 미수를 쓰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물량도 소화를 시키고, 그리고 신용 물량도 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가격대에서 한번 조정을 준다. 그렇기 때문에 그 조정이 무서워서 만약에 여기서 다 팔게 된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큰 양봉이 나왔을 때 그 수익을 실현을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역발상으로 조금 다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솔루엠이라는 종목은 삼성전기에서 분사해서 나왔습니다. 삼성전기. 그래도 조금 기술력이 있는 회사예요. 10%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전원 공급 장치를 대체적으로 조금 납품을 하고 있지만, 거기서 이제 ESL 전자가격 표시기가 독일에 있는 폭스바겐 쪽에서도 공정에서 많이 쓰이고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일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적은 점점점 좋아질 거라고 실적은 점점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1년 동안 순이익 낸 것들을 지금 1분기 만에 2분의 1을 지금 현재 따라오고 있죠. 폭발적인 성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연기금 쪽에서도 추가적으로 매수를 늘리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싼 가격에 오면은 더 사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솔루엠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AP투자연구소 네이버에 치시면요, 상단 링크에 이렇게 AP투자연구소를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보시면 저희가 아침 9시, 7시 30분부터 시장 관련해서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께서 일단 장전 브리핑 좀 짧게 좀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흐름들, 어떤 종목들이 조금 강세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를 해 놓으시면요, 좀 더 편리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 세 종목 좀 나갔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 그리고 한국정보공학, 그리고 M2I 이렇게 나갔었는데, 오늘 몇 프로에 한 6.73%까지 살짝 반등 주고 내려왔다라는 거 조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요, 저희가 또 이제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완료하였는데요. 테마주 검색기 같은 경우는 휴대폰으로도 직접 설치가 가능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이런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는데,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들, 테마주 리스트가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설치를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